이유리는 41세 나이가 무색할 만큼 밝은 기운과 열정 넘치는 에너지가 넘치는 배우 중 한 사람인데요. 12살 연상의 띠동갑 목회자 남편과 결혼해 예쁜 가족을 꾸리고 있는 이유리에 대한 포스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유리 남편 조계현. 이유리 남편 조계현은 원래 교회 전도사였습니다. 남편이 일반인이기 때문에 거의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이유리 남편 나이는 이유리보다 12살 연상으로 알려져 있지요. 이유리와 남편은 종교적인 공통점과 신념으로 결혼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바쁜 촬영 일정에서 교회 출석은 거르지 않는 남다른 신앙심을 갖고 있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 과거 힐링캠프 방송에서는 먼저 남편에게 대시를 했다가 퇴짜 맞은 사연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4년 동안 오빠 동생으로 지내면서 이대로 나이가 먹어가는 것이 안 되겠다 싶어 결혼을 하든 보내주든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남편에게 4년 동안 사귀거나 좋아한다고 고백한 적도 없었기 때문에 첫 대시에 단번에 거절을 당했고 장난으로만 받아들인 남편이었다고 합니다. 현재 잠실의 호산나 교회라고 되게 작은 교회에 다녀 예전에는 대형 교회를 갔는데 그쪽에는 일꾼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에게 더 많이 헌신할 수 있는 교회를 구했어요. 그러다 마침 지금 출석하게 된 교회에 계신 목사님을 너무 존경하고 그래서 이 교회를 섬기게 되었지요. 이유리 시어머니는 흔하지 않은 여자 목사였고 여기서 나온 목사가 바로 이유리 시어머니입니다. 교회에서 멋진 여자 목사님을 뵙고 엄마라고 부를 만큼 가까워졌어요. 그분에게 아드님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내 이상형과는 거리가 먼 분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친남매처럼 지내게 되었어요. 그분이 선보는 자리에까지 나가서 응원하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스쿠터를 산 그분이 헬멧을 쓰는데 너무 멋져 보였어요. 스쿠터 시동을 거는데 내 심장도 함께 시동이 걸렸어요. 당시 분명 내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남자로 보였어요. 그때부터 내 짝사랑이 시작되었어요. 이유리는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며 먼저 프로포즈를 했지만 남편은 여동생으로밖에 안 보인다며 처음에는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유리 남편 집안에서도 두 사람 사이를 반대했지요. 이유리 남편이 신학을 공부하고 있고 이유리가 여배우이기 때문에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1년 이상 변함없이 남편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제서야 집안의 반대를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1년을 기다린 끝에 결혼에 골인했고 이유리와 남편 조계현은 2010년 9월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아직까지 자녀가 없습니다. 이유리와 남편의 만남과 결혼을 보면서 이유리의 성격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 흔치 않은 성격을 가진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유리는 결혼 후에도 남편을 내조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본인의 결혼 생활이 행복하다며 방송에서 자주 언급을 했고 살림에 대한 재미까지 붙이며 서로 이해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리 남편 역시 이유리가 배우로 활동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왔다 장보리에서 악역 연기의 진수를 보여주는데 남편은 이를 못마땅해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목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패륜을 저지른 연민정의 캐릭터를 못마땅하게 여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유리 자녀 계획. 아이가 자연스럽게 생기면 낳겠지만 더 나이 들기 전에 못해본 캐릭터도 해보고 싶고 연기를 하다 보니 욕심이 너무 많이 생긴다. 아직 못해본 게 너무 많다. 이유리가 자녀가 없어서 그런지 이혼 루머가 돌기도 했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이유리는 연민정 캐릭터로 톱배우 반열에 올랐지만 엄청난 악플에 시달렸지요. 하지만 프로답게 이유리는 전혀 개의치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연기 생활을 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사랑을 받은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다 찾아다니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 정도예요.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서 더 열심히 하겠다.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생각이 든다. 왔다 장보리는 대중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작품이다. 그거 하나로 감사함이 넘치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유리의 연기력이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며 지금도 여전히 여배우로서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 모습을 보면 이유리는 일반적인 여배우와 많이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에 대해서 번민하고 철학을 고민하다 종교를 선택했고 남편에게 먼저 대시해서 결혼까지 성공을 했고 배우로서 그리고 주부로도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유리는 드라마 왔다 장보리를 통해 국민 악녀 연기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며 당찬 캐릭터와 독보적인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간 맡아온 역할 때문인지 악역 연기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배우인데요. 실제 얼굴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귀엽고 예쁜 얼굴에 귀여운 애교 많은 여동생 같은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귀염상 얼굴에 도끼 어린 눈빛 연기와 독보적인 캐릭터 구축으로 완벽한 악녀의 끝판왕을 달리고 있는 보배로운 배우 이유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유리 악녀 끝판왕 프로필. 이유리는 1980년생으로 올해 41세입니다. 계원조형예술대학교 매체 예술과 졸업했습니다. 서울 출신으로 1남 3녀 중 막내, 키 162cm입니다. 드라마 학교사 단역으로 데뷔한 이유리는 첫 악역 역인 드라마 러빙유에서 조수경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겉으로는 천사표였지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각종 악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미움을 독차지했습니다. 이후 드라마 부모님 전상서, 사랑과 야망, 엄마가 뿔났다 등에서 김수현 작가의 막내딸 역할로 자주 출연하게 되면서 얼굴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2014년 MBC 드라마 왔다 장보리를 통해 유일무이한 악녀 캐릭터 연민정 역을 완벽 소화해냈습니다. 비록 천하제일 악녀 캐릭터였지만 이유리만이 담을 수 있는 독보적인 미친 연기력으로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었는데요. 드라마 악녀 순위가 있다면 아마 연민정 캐릭터는 탑 5 안에 드는 희대의 패륜 끝판왕 캐릭터가 아닐까 싶네요. 자식까지 버리는 못된 캐릭터였지만 때론 불쌍하고 안쓰럽기까지 하는 이유리만의 색깔을 입힌 악녀 연기로 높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당시 배우 이유리 이름을 몰라도 연민정이라고 하면 모두가 알아볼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데뷔 15년 만에 연민정 캐릭터로 당연 MBC 연기대상의 영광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작품 아버지가 이상해에서 허당기 많고 당돌한 변호사 변혜영 역을 유쾌하게 소화해내며 기존 악녀 이미지를 가볍게 벗을 수 있었습니다. 배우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 이유리는 현재 서울종합예술실용대학에서 연기를 지도하는 교수로 재직 중이기도 합니다. 사실 배우 연민정은 왔다 장보리를 찍기까지 데뷔 14년차 베테랑 길을 걸어왔는데요. 일찍이 다양한 작품을 통해 준조연 등의 캐릭터를 맡았지만 같이 데뷔한 배우들에 비해 스타 반열에는 오르지 못했습니다. 배우 연민정은 볼수록 매력적인 배우였지만 그녀의 가치를 알아보기까지 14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이유리 편스토랑. 이유리 씨는 편스토랑에 나오면서 대용량 레시피를 자주 선보이는데 집에 냉장고가 2, 3대 정도가 있고 재료들을 꽉꽉 채워놓는다고 합니다. 아마도 교회 사모이다 보니 신도들이 놀러올 때마다 급하게 대접해야 할 때가 많고 일부러 초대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요? 편스토랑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요리 재료들을 손질하고 4시간 넘게 재료들을 준비하고 손질하는데 보통의 집량과 의지력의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집에 대용량 냉장고와 재료들, 큰 업소용 튀김 식용유도 있습니다. 냉장고는 거의 식당을 방불케 할 정도인데 큰 대형 냉장고와 옆에 보조 냉장고가 붙박이 형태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혼자 수십 인분의 어묵 튀김을 만들어냈는데 7시간을 혼자서 서서 손질하고 만들어냈는데 편스토랑 패널들이 다 놀래 자빠질 정도였습니다. 홍어 삼합과 거북손같이 흔치 않은 재료와 요리조차 아침에 요리해서 먹을 정도로 이유리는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유리 씨는 집안에 자신만의 포토존이 있는데 반평 정도의 공간을 스튜디오 배경처럼 화려하게 연출하여 화사하고 아름답게 셀카를 찍을 수 있도록 꾸며두었습니다. 역시 연예인 배우들은 집안의 사소한 공간 하나도 자신을 돋보이고 홍보 PR할 수 있도록 깨알 아이디어를 잘 보여주네요. 집에다가 스튜디오처럼 꾸며두면 카페 등 가는 비용과 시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저도 예전에 쇼핑몰 할 때 집을 페인트 칠하고 가구도 싹 다 바꾼 적이 있습니다. 이유리 씨는 가까이서 먹방을 찍어도 정말 굴욕 없고 아름다운 미모를 보여주는데요.
역시 타고난 미모와 배우로서 활동하며 아무리 잘 드셔도 어떻게 살을 그렇게 빼시는지 부러울 따름입니다. 평소 발사믹 소스를 좋아해서 매운맛도 무척 좋아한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이 겁내하는 불쇼도 한 번만에 미소 지으면서 성공하고 초보자들이 흔히 하듯 뒤로 물러서는 모습도 없어 편스토랑 셰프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어려워 보이는 일도 전혀 겁을 내지 않고 도전하는 모습은 시청자에게 호감을 상승시키게 만들었고 매회 이유리 때문에 본다고 할 정도로 열혈 팬들을 생산하였습니다. 기꺼이 시도하고 가는 곳마다 요리 방법 등을 배워오며 승부사적 기질이 강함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유리 씨가 편스토랑에 출연할 때 시청자들의 반응은 무척 좋은데 상큼하고 해맑게 자신의 방송 분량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 집중하고 노력하는 모습에 패널들이 조금만 무례한 듯 발언을 하면 굉장히 예민하게 시청자들도 반응한답니다. 이유리 씨 남편은 일부러 아내에게 편지를 우편으로 써서 사랑을 표현하고 이벤트처럼 전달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는 남편의 말에 폭풍 오열한 이유리 씨와 두 분의 잔잔하고 꽉 찬 사랑. 정말 보기 좋네요. 이유리는 41세 나이가 무색할 만큼